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13장 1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교독을 합니다. 구약성경 672쪽입니다. 구약성경 672쪽에 있는 역대하 13장 1절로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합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13장 1절의 말씀을 제가 먼저 봉독해 올립니다. 여로보암 왕 18째 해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미가야요
기브아 사람 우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세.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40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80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
에브라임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남봉꾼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막지 못하였었느니라.
이제 너희가 또 다윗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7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도다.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요 그 레위 사람들이 수종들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향하며 또 깨끗한 상에 진설병을 놓고 또 금등장대가 있어 그 등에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그의 제사장들과 우리와 함께하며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머리가 되시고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하나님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뒤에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리라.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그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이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들이 50만 명이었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아비야가 여로보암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빼앗았으니 곧 베델과 그 동네들과 여사나와 그 동네들과 에브론과 그 동네들이라.
아비야 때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두 절을 같이 읽습니다. 아비야는 점점 강성하며 아내 14을 거느려 아들 22과 딸 16을 낳았더라. 아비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위와 그의 말은 선지자 잇도의 주석책에 기록되니라. 아멘. 이스라엘이 원래 통일국가였지만 솔로몬의 제약으로 인해서 남과 북으로 나뉘게 됐죠. 솔로몬이 말년에 우상을 섬긴 것 때문에 하나님이 이 나라를 나뉘겠다라고 예언하셨고, 그래서 그 아들 르호보암 때에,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에 르호보암 왕이 백성들의 요구를 듣지 않고 우리들의 노역을 좀 가볍게 해달라는 그 요구를 듣지 않고 나는 아버지보다 새끼손가락이 굵으니까 너희를 더 괴롭게 할 거다라고 대답했다가 많은 사람들이 이 대답에 실망해서 10지파나 되는 사람들이 여로보암이라는 솔로몬의 장수 중 한 명을 왕으로 삼고 독립합니다. 그리고 두 지파 반 정도 되는 그런 지파만이 르호보암을 왕으로 삼아서 그때부터 남과 북이 나뉘어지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은 10지파가 있었고 남유다에는 두 지파와 반지파가 있었죠. 남유다에 있었던 지파는 유다 지파, 그리고 베냐민 지파, 므낫세 반지파 정도의 사람들이 모여서 남유다를 지탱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르호보암 왕 때 처음에 여로보암의 반란을 보고 르호보암이 군대를 모아 <clears throat> 여로보암의 반란을 진압하려고 했을 때 선지자가 만류합니다. 이건 하나님께로부터 온 일이니까 너희가 군대를 가지고 동족 상잔의 비극을 만들지 말라. 이 선지자의 말을 듣고 르호보암은 군대를 가지고 여로보암과 그 일당을 치려던 계획을 중지하고 그때로부터 남과 북은 북이스라엘, 남유다로 나뉘게 됩니다. 그러면서 르호보암 때에는 이 여로보암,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과 여러 전투가, 전쟁이 끊이지 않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전면적은 없었지만 아마 국경을 사이에 두고 국지적인 전투가 끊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여로보암과 르호보암 왕 때 서로 티격태격하며 전쟁을 끊이지 않고 했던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 남유다의 르호보암 왕이 죽고 르호보암의 아들이었던 아비야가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아비야가 왕위에 오른 지 3년 되던 해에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이 군대를 아주 크게 일으킵니다. 아마 이때 여로보암 왕은 내가 10지파의 왕인데 나머지 두 지파밖에 없는 저 남유다를 침공해서 아마 통일왕국을 이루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보면 중국과 대만이 서로 대치되어 있지만 중국은 하나의 중국을 원칙을 천명하며 대만은 우리가 언제든지 무력 통일할 수 있다라고 시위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상황이죠. 12지파 중에 10지파가 북쪽에 있었기 때문에 나라의 국력을 보면 북이스라엘이 훨씬 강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쟁의 역사를 보면 북이스라엘이 당연히 이길 수밖에 없는 전쟁이었습니다. 1절의 말씀을 보면 여로보암 왕 18째 해라라고 기록되어 있죠. 1절을 보여주세요. 1절의 말씀을 보면
하은아.
1절의 말씀을 보면 그 다음을 아예 넘겨주든가 여로보암 왕 18째 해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이 유다의 왕이 돼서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렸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로보암은 왕이 된 지 18년이 넘었고요. 아비야는 왕이 된 지 3년밖에 안 되는 풋내나는 어린 왕이었습니다.
전투와 전술의 경험을 보면 아무래도 여로보암 왕이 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로보암 왕은 18년 이상이나 남유다와 전쟁을 했던 왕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로보암은 왕이 되기 전에 솔로몬의 아주 훌륭한 장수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솔로몬의 장수 중에 가장 유능하고 싸움을 잘하는 장수 중에 한 명이 여로보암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은 왕이기도 했지만 훌륭한 장수이기도 했습니다. 여러 전장에서 뼈가 굵은 장수였고 그러한 장수가 하나님의 예언을 따라 아히야 선지자가 예언한 것처럼 열지파가 추대해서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던 겁니다. 이런 것을 봤을 때 왕의 경력 그리고 나라의 힘의 국력 그 어떤 것을 보더라도 남유다가 이길 수 있는 구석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군대의 규모를 봐도 그들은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13장 3절의 말씀을 보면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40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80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clears throat> 남유다는 긁어 모으고 긁어 모은 군대 수가 40만 명이었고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은 그 두 배인 80만 명이나 되는 대군을 가지고 남유다를 침공해 왔던 겁니다. 단순히 2대1의 싸움이 아니라 40만 명 대 80만 명, 무려 40만 명이나 군대 숫자가 더 많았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군대 숫자를 보든지 왕의 경험을 보든지 여로보암이란 장수의 능력을, 이 장수였던 왕의 능력을 보든지 어떤 것을 보든지 남유다는 도저히 북이스라엘에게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나라의 상황은 풍전등화와 같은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아비야는 이 여로보암의 80만 대군과 나와서 싸우며 그가 먼저 얘기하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 얘기들이 뭐냐 하면 신앙의 이야기들이었던 겁니다. 아비야는 80만 명이나 되는 대군 앞에서도 무엇을 놓지 않냐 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킬 것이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약속을 지킬 것이다 라는 것을 놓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4절 말씀을 보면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 중 스마라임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5절을 한번 보십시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여기서 소금 언약이라고 말하는 것은 변하지 않는 언약을 의미합니다. 이 당시 중동 지방은 언약을 맺을 때 소금을 가져와서 뿌리면서 그 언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소금이 썩지도 않고 변하지도 않기 때문에 이 협정은 변하지도 않고 후대 계속해서 이어질 협정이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소금을 치며 언약을 체결했다라는 겁니다. 같이 식사를 한 후에 소금을 가지고 언약을 체결했던 거죠. 이와 마찬가지로 지금 아비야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해주신 그 언약이 소금 언약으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해주신 그 언약은 변하지 않을 언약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 되는 것은 다윗의 자손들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다. 그것이 마땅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 신하였던 여로보암이 일어나서 배반하였지만 이 르호보암 왕 때 르호보암이 마음이 약해서 그를 차마 처단하지 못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건 무슨 얘기를 하냐 하면 르호보암 왕 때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을 들어 르호보암이 여로보암과 북이스라엘 백성들 동족 상잔의 비극을 하지 않았던 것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랬던 역사를 기억 못하고 여로보암 왕 내가 지금 이스라엘 민족끼리 대결하려고 이렇게 큰 군사를 일으켰냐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8절 말씀에 보면 이제 너희가 또 다윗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다윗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는 남유다를 이야기합니다. 왜 다윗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나라라고 이야기했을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다윗의 자손들이 왕이 되고 있는 곳에 너희가 그 약속을 어기고 쳐들어왔냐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들의 죄악을 하나하나 열거합니다. 8절의 말씀에 너희는 큰 무리라고 하지만 무슨 죄악? 금송아지 죄악을 얘기하죠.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여로보암은 자기가 열지파의 왕이 되고 나서 가장 큰 걱정이 뭐였냐 하면 나를 따르는 백성들이 혹시 배반해서 다윗 왕가에게로 돌아가면 어떡할까 하는 두려움이 가장 컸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유대의 절기에 따르면 항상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예배드려야 했는데, 제사드려야 했는데 예루살렘에 들어갔다가 다윗에게 붙고 자기를 배반할까봐 두려웠던 여로보암 왕은 가장 먼저 한 일이 뭐냐 하면 국경을 세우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를 세우고 이게 하나님이다, 여기서 너희가 하나님을 섬기라고 어리석은 일을 했던 것이죠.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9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아론 자손들이 혹시나 자기를 배반할까봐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면 아론 자손들이 제사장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 사람들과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해야 될 레위 사람들을 다 쫓아버리고 어떤 사람들을 제사장을 삼았냐 하면 9절 후반부에 나옵니다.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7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도다. 뇌물 바치면 아무나 제사장으로 삼았던 겁니다. 뇌물을 바치게 되면 숫송아지 한 마리, 숫양 7마리만 끌고 와서 나를 제사장 시켜주십시오 하면 여로보암 왕이 그를 제사장으로 삼았던 거죠. 뿐만 아니라 여로보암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절기도 마음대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왜냐하면 그 절기 맞추어서 예배드리고 하면 이 백성들의 마음이 남유다 왕으로 향할까봐 절기도 자기 마음대로 바꾸고 제사장 무리들은 다 쫓아보내고 아무나 뇌물을 가지고 와서 나 제사장 시켜주십시오 하면 제사장을 삼았던 겁니다. 그것에 반해서 남유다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율법대로 제사를 드렸고 예배를 드렸고 아론의 자손들이 레위 사람들이 성전에서 일하고 있다라고 아비야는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1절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그러면서 12절에 결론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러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무슨 말이냐 하면 율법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할 때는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진격의 소리, 그 다음에 위급의 소리, 이런 것들을 제사장의 나팔을 통해서 듣고 전쟁하게 되어 있었던 거죠. 그게 율법이었습니다. 지금 남유다는 그 율법대로 제사장들이 나팔 불고 전쟁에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야기하죠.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지금 남유다와 싸우는 것은 하나님과 싸우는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믿음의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이것이 아비야의 믿음이었습니다. 전쟁 경력을 보나 군대의 규모를 보나 남유다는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여로보암은 훌륭한 장수였고 18년 동안이나 왕을 했으며 또 10지파나 되는 지파의 왕이었죠. 군대도 40만 대 80만 명, 상대가 안 되는 숫자였습니다. 그러나 아비야의 믿음은 하나였죠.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너희가 지금 우리와 전쟁하러 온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다. 너희는 이길 수 없다. 너희가 형통하지 못할 것이다. 그것이 아비야의 믿음이었습니다. 아비야는 세상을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면 여로보암이 그 얘기를 좀 잘 들어야 되는데 듣지도 않죠. 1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전쟁의 상황도요, 남유다가 완전히 져야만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상황이 뭐냐? 80만 명이나 되니까 군대를 나누어서 앞과 뒤로 남유다 군대를 포위한 겁니다. 지금 남유다 군대는 독안에 든 쥐가 된 거예요. 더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여로보암은 아비야 신앙의 이야기도 듣지도 않고 이놈들을 어떻게 하면 죽일까 해서 전략을 짜가지고 복병을 뒤에 둬서 남유다 군대가 어디로도 도망가지 못하게 만든 겁니다. 그런데 14절 말씀이 재밌는 말씀이 나옵니다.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뒤의 적병으로 말미암아, 이제 죽었다 싶은 거죠, 유다도. 그런데 그 뒤에 그들의 행동이 뭡니까? 여호와께 부르짖고, 이때 그들이 한 게 뭐냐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도저히 숫자적으로도 전략적으로 이길 수 없는 상황에서 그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뭐라고 나오냐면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같이 전쟁에 나왔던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나팔을 불며 전쟁을 격려합니다. 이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15절 말씀을 봅니다. 유다 사람이 소리 지름에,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를 때에, 여기 소리 지를 때 이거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 기도했거나 찬양한 걸 이야기하죠. 하나님을 의지한 걸 얘기합니다. 나 죽겠다라고 얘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었던 거죠. 유다 사람들이 소리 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그래서 어떻게 되냐 하면 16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전쟁이었습니다. 80만 명이나 되고 거기다가 포위당했습니다.
앞과 뒤가 꽉 막혔는데 이때 유다 사람들이 한 일이 무엇이냐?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었죠. 하나님의 법을 따라. 그들은 끝까지 하나님의 편에 서 있었던 겁니다. 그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유다 사람들이 소리 지를 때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흐트러 버리신 겁니다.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셔가지고 그들이 오히려 도망갑니다. 포위했던 군대가 40만 명이나 더 많은 군대가 유다 자손 앞에서 도망가게 된 겁니다. 얼마나 크게 패배를 맛봤냐 하면 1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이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들이 50만 명이었더라. 이 말 그대로 믿자면은 80만 명 중에 30만 명만 겨우 살아 돌아간 겁니다. 50만 명이 다 죽었어요. 하나님을 의지했던 아비야는 그 믿음으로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전쟁을 이겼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영토까지 회복합니다. 19절에 보면 아비야가 여로보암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빼앗았으니 곧 베델과 그 동네들과 여사나와 그 동네들과 에브론과 그 동네들이라. 베델마저 남유다한테 뺏기고 말아버립니다. 금송아지가 있는 곳이었죠. 그리고 나서 여로보암이 어떻게 됐냐 하면 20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비야 때에 아비야 왕이 있는 동안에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하나님을 배반했던 여로보암은 자기 길로 가서 결국 멸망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의지했던 아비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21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비야는 점점 강성하며 아내 14을 거느려 아들 22과 딸 16을 낳았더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동안 아비야와 남유다를 하나님은 강성하게 하셨습니다. 이 아비야와 여로보암의 전쟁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전쟁의 승패는 군대의 무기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무기에, 군대의 능력에, 숫자에 달려있다면 당연히 여로보암이 승리해야만 했습니다. 여로보암은 큰 장수였고 또 18년 동안이나 전쟁 경험을 했던 사람이었고 군대도 80만 명이나 아비야의 40만 명보다 훨씬 많은 군대를 거느리고 남유다를 침공해 왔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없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었죠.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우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기의 권세와 권위를 유지하고자 하나님을 저버리고 신앙을 떠나버렸습니다. 아비야 왕은 비록 연약했지만 아비야 왕에게 한 가지 있는 것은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언약을 주셔서 다윗의 왕들을 견고하게 하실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지지 않을 것이요, 우리는 하나님의 법대로 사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과 싸우지 말라. 남유다와 싸우는 것은 하나님과 싸우는 것이다 라는 믿음을 고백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로보암한테 앞뒤로 복병을 두어서 포위당하는 어려움까지 겪었지만 그들은 그 상황에서도 끝까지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오히려 놀라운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전쟁으로 말미암아 여로보암은 나라의 국력이 쇠하여졌고 다시 회복하지 못하고 그는 죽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은 믿음의 백성들은 바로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세상이 아무리 크고 강하고 두렵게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안에서 아비야와 같이 믿음을 놓지 않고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나간다면 하나님은 그 두려움을 떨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을 아비야 왕의 믿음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적인 눈으로는 여로보암이 이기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지만 아비야는 그 세상적인 눈을 뛰어넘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도저히 상대가 되지 않는 그 전쟁의 상황 속에서 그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대승을 거두고 나라의 국력이 강하게 되는 그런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아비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동안 점점 나라와 자신의 국력이 강성하게 되는 역사를 맛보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가 믿음 가운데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자들이 아니라 아비야와 유다 백성이 복병으로 말미암아 포위당한 속에서도 절망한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했듯이 하나님의 백성들도 세상의 두려움에 맞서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세상을 이길 힘을 주시고 승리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아비야와 그의 백성들, 남유다의 백성들이 그랬듯이 오늘 우리 믿음의 백성들도 아비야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뛰어넘는 믿음의 눈을 가지고 세상과 더불어 살면서 오히려 세상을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아비야의 믿음을 기억하면서 정말 끝까지 말씀을 붙잡고 이 세상을 싸워 이기며 승리를 거둘 수 있는 복되고 아름다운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아비야와 같이 믿음을 가지고 점점 강성한 삶을 살 수 있는, 은혜의 삶을 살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아비야와 여로보암의 전쟁을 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는 여로보암이 이겨야 했습니다. 그러나 아비야는 그 세상의 기준을 뛰어넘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믿음이 아비야와 남유다의 백성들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놓지 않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큰 승리를 거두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비야와 남유다는 점점 강성하여졌고 여로보암은 당시 강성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치심을 입어 결국 멸망의 길을 걸어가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비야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백성들이 믿음을 가지고 나갈 때 점점 강성해질 수 있게 하시고 점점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삶을 살 수 있는 복된 백성들 되길 바라오며 감사하며 우리를 사랑으로 구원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